여러분 반갑습니다. 껌팩토리 라이브 방송 4회를 맞았습니다. 의식의 흐름을 따라서 진행하는 라이브 방송인데요. 선생님들 여러분들을 만나면 만날수록 점점 재미있어지는 것 같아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소개했던 것처럼 아주 특별한 게스트 한 분을 모셨는데요. 간단하게 소개 듣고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교육 전문가 오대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잘생기셨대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사실 선생님이 이 방송을 진행하게 된 이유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친구들이요, 열심히 공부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아서 원하는 곳에 다다를 수 없다라면 그건 여러분들 자신의 문제일 거예요. 그런데 내가 열심히 노력했고 공부도 했고 어느 정도의 성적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고등학교 입시를 준비하거나 대학교 입시를 준비할 때 또는 꿈을 선택함에 있어서 정보가 부족해서 밀려나는 친구들을 너무도 많이 보았거든요. 이런 정보에 뒤처지지 않도록 모신 겁니다. 그럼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대표님께서는 고등학교 때 공부를 정말 못하셨다고 제가 들었어요. 근데 어떻게 지금 컨설팅도 하고 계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가고 싶은 대학교에 입학하신 적도 있고 지금 석사도 또 여러 번 밟고 계시잖아요. 어떻게 하다 이게 가능한지 친구들이 궁금할 것 같아요.
제가 고등학교 때 공부를 아마 잘했다고 한다면 오늘처럼 다양한 활동들, 강연도 하고 컨설팅도 하고 현장에서 수업도 하고 이런 부분을 아마 못하지 않았을까. 제가 공부를 못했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경험이 많은 학생들에 대해서 이해할 수도 있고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았나. 실제로 제가 수능을 10번 봤습니다. 처음에 제가 대학 가려고 본 거였고요. 재수를 합니다. 삼수를 합니다. 사수를 했습니다.
<laughs>
고등학교를 한 번 더 다닌 건데 제가 이 부분을 왜 먼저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고등학교 때 망원경으로 별 보는 활동을 너무너무 열심히 했어요. 근데 저는 그게 너무너무 행복했거든요. 그러한 경험이 있다 보니까 제 인생을 좀 더 깊이 있게 생각할 수가 있었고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는 동기부여가 제가 생겼던 것 같고요. 제가 공부를 못했다가 잘했던 경험들을 오늘 이 시간에 좀 말씀을 드리면 우리 학생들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겠나.
첫 번째 질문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특목고 그리고 자사고도 꼭 가야 하나요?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어떤 입시일까요? 라고 제가 화면에다 올려놨는데 이 입시는 내신도 관리해야 되고 모의고사라고 해서 물론 문제집 푸는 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로 탐구 활동도 열심히 챙겨야 되고 자기소개서와 면접도 준비해야 됩니다. 어떤 입시일까요? 이런 걸 내용을 보여주면 고등학생들은 당연히 대입이지 않냐.
네. 네.
근데 중학생들이 이제 어리둥절한 거죠.
네.
이게 과연 어떤 입시이길래 그러냐. 고입을 준비하는 과정과 대입을 준비하는 과정은 결국 동일하다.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상대적으로 고등학생이 더 공부를 많이 하나요? 중학생들이 많이 하나요?
고등학생이 <laughs> 몇 배는 많이 합니다.
분량도 당연히 많고.
<laughs> 최소 3배입니다.
그렇죠? 아니 뭐 분량도 너무나 당연한 거니까.
<laughs> 네. 네.
고입의 합격 여부를 떠나서 고입을 한번 준비해본 학생들이라고 한다면 그 경험 그대로를 고등학교 때 한번 대입을 똑같이 준비할 수가 있는데 갑자기 고등학교 올라가서 수시 준비하고 내신 챙기고 갑자기 뭐 이렇게 하려면 너무 힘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입시가 좀 상대적으로 부담감이 좀 없는 중학교 때 고입을 대비하기 위해서 자사고와 특목고라는 부분들에 대한 의도적 노력, 그 부분은 좀 필요하지 않겠나.
라는 관점에서 자사고 특목고 좀 준비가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질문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laughs> 노베이스입니다. 저도 인문계를 갈 수 있나요? 인문계 이제 고등학교를 얘기하는 거고, 이 학생에 대해서는 어떻게 얘기를 해주면 좋을지.
일단 제가 증인이죠. 저는 고3 때 노비였으니까. <laughs> 이 이야기인즉슨 내가 자신감이 좀 없다. 그럼 이제 어떻게 내가 자신감을 만들 수 있느냐? 무언가를 잘하게 되는 과정 우리 학생들이 한번 떠올려 봤으면 좋겠어요. 근데 보통 이제 남학생들에게 이야기를 떠올리면 축구 얘기가 나오고 아니면 이제 게임 얘기가 나옵니다. 맨 처음부터 그 일을 잘하게 됐을 때 맨 처음에 보자마자 흥미가 있었을까? 맨 처음부터 잘했다는 건 구조적으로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맨 처음엔 당연히 못하는 건데 흥미 뭐 아니면 계기가 이렇게 있는 겁니다. 내가 인싸가 되고 싶다. 이 게임을 통해서 뭔가 나의 삶을 증명하고 싶다. 뭐 그럴 수 있는 거죠. 일단 그냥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가만히 보면 처음부터 이 자판을 완벽하게 현란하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하다 보니까 자판도 외우고 하는 과정에서 배우는 거지 처음부터 완벽히 알 수는 당연히 없다. 즉 무조건 일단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 그 과정에서 배움도 알게 되고 방법도 알게 된다. 실력이 올라가는 것만큼 흥미도가 올라가는 것만큼 재미를 올라갈 수밖에 없죠. 결국엔 하는 방법을 알게 되면 하지 말래도 합니다. 그때는 이제 이 과정들을 거쳐서 무엇이든가 잘하게 되고 그 잘하게 되는 걸 통해서 자신감을 얻게 되는데 발상을 좀 바꿔야 되는 거죠. 공부를 원래 내가 잘하고 못하고 그게 아니라 아직 실행을 안 해봐서 공부에 대한 필요성도 모르고 하는 방법도 이해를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학생들 머릿속에 그냥 이게 있는 것 같아요. 그냥 공부는 싫다. 인식의 전환이 무조건 필요하다. 그래서 무엇인가 잘하는 과정에 아마 본인들의 경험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 경험을 빗대어 본다면 공부도 별반 다르지 않다. 터널을 통과할 때 직진해서 가게 되면 끝에 빛이 있어요. 그 빛이 있을 때 그 터널을 빨리 통과하고 싶으면 빠른 속도로 그 빛을 향해 가면 되거든요. 근데 가는 과정에서 두렵다고 거기서 멈추거나 가기 싫다고 돌아오게 되면 결국엔 터널을 통과하지 못하는 거죠. 즉 맨 끝에 그 빛이라고 하는 그 작은 부분이 보이면 그 부분을 보고 우직하니 지나가는, 좀 지루하고 힘들지만 우직하니 바라보고 진행하는 부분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그게 바로 맨 처음에 최초에 시도하는 공부들. 뭐 인터넷 강의를 들어서 최초에 완강을 했다. 뭐 이럴 수도 있는 거고요.
세 번째 질문, 사실 이게 연결되는 질문이어서 제가 select을 한 건데, 이거 제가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라고 했죠.
네. 네.
우리
가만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습이 필요한 학생이 있고 복습이 필요한 학생인데 궁극적으로는 공부를 잘해보고 싶다는 거죠. 그러면 현재 자신이 성적이 어떻게 되어 있고 변화 가능한 노력을 통해서 내가 점수를 올리겠다. 다 이런 과정을 거칠 텐데 보통의 경우는 성적에 대한 자신감이 없는 친구일수록 자신의 성적을 몰라요. 현재 위치, 그리고 이제 성적표를 갖고 와봐라 얘기하면 어디 있는지 자기도 몰라요. 근데 공부 잘하는 친구도 내가 요번에 전교 몇 등을 했었는데 다음에 전교 몇 등의 목표를 알고 있어요. 현재 위치를 무엇보다 잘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지난 시험에 내가 위치가 어떻게 됐으니 이번 시험을 통해 어떻게 하겠다는 이야기가 먼저 나와야 내가 그 과목에 예습이 필요한지 복습이 필요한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이런 얘기를 꼭 하다 보면 하위권 학생은 저한테 뭐라고 질문하냐면 나도 열심히 해보고 싶은데 일단 내 성적을 모르겠다. 나도 어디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런 얘기 하거든요. 제가 이제 그 학생이 뭐라고 하냐면 일단 우리는 성적을 모르니까
성적을
현재 나의 성적표를 모르니까 우리가 일주일 동안이든 한 달이든 어떻게 살고 있는 것인지를 통해서 뭔가를 해보자. 그래서 제가 꼭 우리 학생들이 권장해 주는 게 하위권이든 상위권이든 내가 하루 어떻게 살고 있는지 기록해 보라고 그래요. 근데 막상 써보면 아, 내가 이 과목을 많이 하는 것 같다 생각이 들었는데 상대적으로 공부 시간이 적었구나. 내가 문제에 대한 풀이양이 적었구나. 혹은 인터넷 강의 반복 복습의 숫자가 적었구나. 이런 내용들이 플래너와 종이에 기록되는 거와 비교하는 것으로 해야지 감정의 기복대로 내가 그냥 의식적으로 많이 한 것 같다. 그러면 이런 얘기하죠. 많이 한 것 같은데 내가 결과가 안 나온다. 결국엔 나랑 적성의 공부가 안 맞다. 이런 뭐 말도 안 되는 얘기하는데 중요한 건 다이어트를 하려고 해도 내가 뭘 먹고 있는지를 기록해놔야 돼요. 그러면 내가 뭘 먹고 있는지 알게 되면 그로부터 아, 내가 많이 먹었네, 적게 먹었네를 얘기할 수 있는 것처럼 공부 역시도 기록으로 시작해서 기록으로 끝내라. 즉 플래너의 작성으로 시작해서 플래너로 끝나라. 이게 핵심이에요. 플래너의 작성은 필수의 상황에 해당되는 부분이다 라는 걸 좀 이해했으면 좋겠고 너무 처음부터 형식에 매여 있으면 좀 아닐 것 같아요. 그냥 일단 기록한다. 근데 본인의 하루의 일상을 좀 꼼꼼하게 기록하겠다. 그 다음에 기록 다음에 이제 효과적인 방법, 그 다음에 효율적인 방법 이런 걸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자, 벌써 늦은 시간입니다. 자, 오늘 밤도요, 따뜻한 밤 되시고요. 자, 언제나 나는 나의 제자들이 따뜻한 사람, 감사함을 아는 사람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고생하셨어요. 여러분, 따뜻한 밤 되세요.
고맙습니다.